미국 시카고 1993년 늦가을의 밤은 유난히 싸늘했다. 그리고 그날 한인 유학생 앤드류 서의 인생은 완전히 무너졌다. 앤드류는 누구에게나 모범생이었다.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을 만큼 성적은 뛰어났고 운동도 잘했고 주변 사람들은 그를 착하고 성실한 청년이라고 불렀다. 이민 가정에서 보기 드문 잘된 케이스라고 말할 정도였다. 하지만 그의 가족은 오래전부터 금이 가 있었다. 부모님이 세상을 떠난 뒤 누나 캐서린이 사실상 가족의 중심이 되었고 앤드류는 누나를 절대적으로 믿었다. 어릴 때부터 누나는 그의 보호자였고 가장 믿을 수 있는 유일한 가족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누나는 앤드류를 불러 조용히 말했다. 동거 중인 남자가 가족의 돈을 빼앗았고 어머니의 죽음과도 관련이 있으며 자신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했다. 이 사람은 우리 가족을 계속 파괴할 거야. 누군가는 끝내야 해. 앤드류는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그는 누나를 믿었다. 어릴 적부터 누나의 말은 그의 기준이자 진실이었다. 그날 밤 그는 총을 들었다. 그리고 누나가 알려준 시간과 장소로 향했다. 시카고의 조용한 아파트 복도. 문이 열리고 남자가 모습을 보이던 순간 앤드류의 손은 떨렸지만 잠시 후 총성이 울렸다. 모든 것은 불과 몇 초였지만 그 몇 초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다. 체포는 금방이었다. 그리고 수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누나가 말했던 많은 이야기들은 사실이 아니었다. 가족의 재산, 보험금, 관계 갈등, 그 모든 것이 얽혀 만든 거짓이었다. 앤드류는 법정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사람을 죽였고 그 선택을 하게 만든 유일한 믿음, 누나의 말은 대부분 거짓이었다. 1심 재판부는 그에게 징역 100년을 선고했다. 19살 청년에게 사실상 평생 감옥이라는 의미였다. 그날의 재판장 안은 조용했다. 앤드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그 순간 그는 모든 것을 잃었다. 감옥에서 보낸 세월은 길고 어두웠다. 그는 책을 읽고 자기 반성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학교 교도소 프로그램에서 후배 수감자들을 도왔다. 모두가 그를 성실한 모범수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그는 매일 같은 질문을 했다. 내가 믿은 가족은 왜 나를 이렇게 만든 걸까? 시간은 흘렀고 그에게 기회가 찾아왔다. 30년 가까운 세월이 흘러 2024년 그는 마침내 조기 출소 대상이 되었다. 문이 열리고 두 발을 세상 밖으로 내밀었다. 하지만 그는 털어낼 수 없는 짐을 안고 있었다. 과거는 지울 수 없었다. 그날 밤의 총성도, 누나의 거짓말도, 법정에서의 침묵도. 하지만 그는 말했다. 다시는 같은 선택을 하지 않겠다. 누군가의 말에 기대어 살지 않겠다. 그리고 과거의 자신과 같은 혼란에 빠진 청년들을 돕겠다고. 사건은 끝났지만 질문 하나는 여전히 남아있다. 그는 가해자였을까? 아니면 가족에게 속아 인생을 잃어버린 또 다른 피해자였을까?